안녕하세요, 조승민입니다. 오늘은 삼성 갤럭시 s3에서 어, 한글 타이핑하는 법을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면 쉽지만 잘 알지 못하면은 어, 어려울 수 있는 것인데요. 먼저 갤럭시 s3를 켜고요. 메인 메뉴에서 메뉴 버튼을 누릅니다. 세팅으로 가시고요. 어, 처음엔 이 상태에 있을 거예요. 내리다가 보면은 어, Language and Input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기 클릭해 주시면요. 여기 Language in English고요. 여기 보시면 삼성 키보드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어, 이 마크가 있는데요. 이게 세팅이고요. 어, Input Language로 들어가시면 여기에 System Language를 쓰게 됐는데 이거를 끄고 어, 우리가 사용할 영어 그리고 한국어를 표시해 둡니다. 그리고 이제 뒤로 어, cancel해서 나가면요. 어, 키보드를 불러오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영어로 되어 있어요. 하지만 어, 이거를 이렇게 딱 드래그 해주시면 한국어로 바뀝니다. 역시 똑같이 영어로 바꾸려면 드래그 해주셔야 되고요. 네, 이상입니다.